네, 안녕하세요. 칠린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온 리뷰로 돌아오게 됐는데, 이제 오늘 리뷰할 옷은 2003년도 이제 뉴욕 이스턴 디비전 챔스 슈프림 varsity 자켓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걸려있는 그냥 2007년도로 알고 있어요. 2006년인지 7년인지 정확히 짐작은 안 가는데 2007년도 퍼블릭 에너미 슈프림 콜라보 반팔 티셔츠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 슈프림 제품들을 collect하는 게 굉장히 약간 조금 저만의 그런 취향이라서 요즘 나오는 슈프림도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 현행도 좋아하지만은 그래도 옛날 게 조금 더 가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옛날 제품들 좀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자켓을 리뷰를 한번 해보자면은 그냥 굉장히 깔끔한 varsity 자켓입니다. 여기 전면부에 자수로 이제 뉴욕 이스턴 디비전 챔스라고 적혀 있고요. 뭘 기념해서 만든 그런 varsity 자켓 같은데 이제 손목에는 옛날 슈프림 varsity만의 로고가 있고 뒤편 같은 경우가 조금 예뻐요. 이게 약간 스크립트 로고 같은 느낌도 아닌데 자수로 이렇게 박혀 있어서 원래 스타장은 뒷판이 이쁘면 이쁠수록 매력이 훨씬 증가하는 자켓이다 보니까, 안감 같은 경우는 아무 충전재가 없는 건 아닌데 이제 솜이 죽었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초겨울까지는 그래도 껴 입으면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솜 충전재로 돼 있고, 그냥 걸칠 게 마땅히 없을 때 입을 만한 그런 varsity 자켓인 것 같습니다. 유명한 varsity만큼 가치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저한테는 이제 2003년도에 나왔던 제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그게 가치이기 때문에 자켓은 우선 이 정도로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티셔츠가 슈프림 퍼블릭 에너미 07년도 티셔츠입니다. 제가 이때 나왔던 퍼블릭 에너미 슈프림 콜라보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 에이셉 라키가 입고 있는 그 스타터랑 퍼블릭 에너미 슈프림 콜라보했던 아노락 자켓이 있는데 그거를 엄청 구하고 싶어도 이제 매물가가 너무 그냥 100단위로 뛰다 보니까 구할 수가 없었고요. 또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검정 컬러가 아닌 노란색 컬러를 갖고 싶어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계속 구글링을 하다가 찾다 찾다가 이제 티셔츠라도 발견해서 좀 좋은 가격에 데리고 왔는데 생각보다 조금 큽니다. 사이즈가 요즘 나오는 M보다는 그래도 조금 작지만은 그래도 16년도 이전에 나왔던 티셔츠들보다는 조금 큰 느낌? 뒷판이 정말 예뻐요. 이제 퍼블릭 에너미 로고와 박스 로고가 같이 있는 이런 프린팅이 되어 있고, 갈라짐 같은 경우도 07년도를 감안하면 굉장히 좋은 상태로 운 좋게 데리고 왔어요. 솔직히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퍼블릭 에너미 이 누구를 조준하고 있는 이 로고가 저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해서 저도 모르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들고 가까이 한번 제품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뭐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런 프린팅입니다. 그냥 기본 박스 로고, 네, 엄청 큰 박스 로고죠. 이게 뭐 <laughs> 요즘 나오는 반팔 안에 들어가는 박스 로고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뒷판으로 포인트 주기 정말 매력이 있고, 이제 앞을 보면은 이게 어디 브랜드인지는 모르겠지만 뒤에를 보면 슈프림이다 이런 티셔츠고, 이제 뭐 별건 없습니다. 그냥 옛날 목택이고 프린팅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게 뭐 노래 가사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확실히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변색이 진행이 되고는 있는데, 그래도 방부제랑 같이 보관하면서 이런 또 빈티지한 맛이 있으니까 이런 건 또 깨끗하면은 슈프림 올드 맛이 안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2003년도 varsity 자켓. 네. 어느 정도의 두께감은 있는 편이에요. 이게 완전히 면 자켓이 아니라 varsity 자켓이다 보니까 충전재가 그래도 조금은 빵빵한 편이고요. 뭐 늘어짐 이런 것도 굉장히 별로 없는, 보풀 같은 것도 별로 없고, 뭐 하자가 없는 거를 또 우연찮게 되게 좋은 가격에 데리고 왔어요. 저 같은 경우는 라쿠텐에서 10만원 돈으로 데리고 왔는 케이스고, 이제 뭐 등판 자수가 참 예쁩니다. 솔직히 이거 아니었으면은 그렇게 데리고 오고 싶은 마음은 없었을 텐데, 그래도 슈프림이라는 거 하나쯤은 적혀져 있으면은 덜 아쉬우니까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네, 뭐 오늘 리뷰는 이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런 너무 비주류보다는 그래도 조금의 인지도가 있는 아이템도 한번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